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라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의 12절 마지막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40년을 광야에서 지내면서 그들과의 엄청난 영적인 싸움을 하면서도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반드시 그 뜻 안에 길이 있다는 것 또한 보였기 때문에 모세는 그 백성들과 함께 40년 광야를 무사히 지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있으면 어떠한 장애물이 우리 앞에 있다 할지라도, 홍해라 할지라도, 그보다 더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길을 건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22장 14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요, 이 세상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부르십니다. 다 느끼도록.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이 부르심을 응하지 않는다는 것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한 부자가 염라대왕의 부르심을 받고 이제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부자가 염라대왕 앞에 가서 그랬다고 합니다. 나 너무 억울합니다. 일만 하다가 돈만 벌다가 이렇게 부름을 받아서 왔는데 왜 나한테는 돈을 쓸 시간을 주지 않았습니까? 너무 억울하다. 그래서 염라대왕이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니다. 나는 너한테 충분한 신호를 다 보내주었다. 어떤 신호요? 첫 번째, 네 머리에 흰머리가 나게 해주었고, 네 눈이 어둡게 해주었고, 네 온몸이 아프도록 해주었다.
근데 너는 이 신호를 받아들이지 않고 일만 하면서 오늘 이 자리에 온 것이다. 네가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 자리에 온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셨습니다. 그 모양대로 각기 다르게. 그러나 그들은 응하지 않았고 아주 작은 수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해서 여기 앉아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귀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존귀한 자녀인 것을 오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알아야 됩니다. 출애굽기 3장 17절로 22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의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을 모세에게 주입시켜 줍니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 내 백성을 인도할 것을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겪은 모세는 그래서 40년 광야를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로 14절의 말씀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해 앞에 섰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모세가 그 장정만 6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자기 안에 세웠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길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분명히 있음을 오늘 또렷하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 광야 길에는 참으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출애굽기 15장 22절로 26절의 말씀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흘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게 물이잖아요. 사흘 동안 물을 마시지 못한 겁니다. 얼마나 목이 마르고 힘이 들었겠습니까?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있어서 마시지 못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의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이 모든 과정 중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길이 있다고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뜻을 우리 안에 세우시고 길을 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한 일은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게 돼 있고 기도하면 길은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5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은 조지 뮬러에 대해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뮬러가 30세 이전에는 불량아로 살다가 감옥까지 다녀온 사람입니다. 그가 회심하고 말씀을 묵상하다가 고아원의 총무가 되리라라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그 말씀이 바로 시편 68편 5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아멘. 이 말씀을 뮬러가 마음에 담고 그는 고아원의 총무가 되어서 어떤 일을 계속하였냐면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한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는 요즘 돈으로 얘기하면은 달러로 얘기하면 1억 달러이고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1,300억 원이라는 돈을 하나님께 오직 기도로 받아서 2천여 명의 고아를 양육했고 15,000여 명의 고아를 먹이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10분의 1 정도 되는 돈을 가지고 성경을 찍어서 전 세계에 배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조지 뮬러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큰 영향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는 30세 이후에 고아의 아버지로서 살아가면서 200번에 넘는 성경을 통독하였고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함으로 한 번도 사람을 찾아가서 사정을 하거나 구걸한 적이 없이 오직 하나님께서 100% 5만 번을 응답하셔서 고아를 먹이셔서 고아의 아버지라는 이름을 얻게 된 것입니다. 시편 81편 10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니. 아멘. 뮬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입술을 크게 열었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함으로 이렇게 큰 하나님의 사역을 이룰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의 꿈은 항상 높고 커야 합니다. 우리가 이룰 수 없는 것을 꿈을 꾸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5절로 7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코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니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여기 분명 하나님의 뜻을 안 안드레가 나오고 하나님의 뜻을 전혀 깨달지 못하는 빌립이 나옵니다. 안드레는 벌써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려고 하신다는 것을 안 겁니다. 이 무리들을 먹게 하려는 뜻이 있다는 것을 알고 움직이기 시작한 거지요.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을 제한하려고 합니다. 내 생각 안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지요. 빌립처럼. 안드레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거지요. 네 입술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한 말씀과 같지요. 구약에는 어떤 말씀이 있는지 볼까요? 민수기 11장 18절로 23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백성에게 이르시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내 백성의 보행자가 60만 명이니 이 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나 소떼를 잡은 즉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 즉 족하오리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랴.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아멘. 구약에서 모세까지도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모세도 자기 생각 안에 하나님을 가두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생각 안에 가두었던 여호와 하나님의 권능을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그마치 일주일도 아니고 2주도 아니고 열흘 동안도 아니고 한 달 동안 그 코에 고기 냄새가 나도록 60만 명이, 장정만 60만 명이 넘으니 어마어마한 숫자지요. 그 숫자를 다 먹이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지금 듣고 보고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가는데 이보다 더 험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광야에는 정말 얻을 것이 없는 것이지요. 그게 광야입니다.
그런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가르치시고 본을 보여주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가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 앞에 내 생각을 가두지 마시고 입을 넓게 열어서 입을 채우는 여호와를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13장 5절로 8절의 말씀입니다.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좋은 것은 100배 혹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 심령밭에 어떻게 가꾸느냐에 따라서 그 양의 정도가 달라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8장 25절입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에게 바람과 물을 명하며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오늘 한번 내게 물어봐야 합니다. 가장 우리의 믿음의 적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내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내 믿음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을 제한하고 있는 나의 믿음을 오늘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이 말씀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지금 다 모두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니까 이 자리에 온 것이지요. 안에 있지 않은데 어떻게 이 자리에 올 수 있겠어요? 여러분은 얼마든지 믿음으로 구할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구하고 얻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11장 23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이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말씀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사야 43장 19절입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아멘. 아멘. 홍해의 길이 있습니다. 광야에 여러분 강이 있습니다. 목마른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이 말씀의 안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많이 묵상하고 많이 묵상하면 여러분 꿈이 달라지는 거 아시지요? 네. 실제로 여러분이 주무셨을 때 꿈이 달라집니다. 꿈이 달라지면 어떻게 돼요? 정말 꿈을 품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한번 체험해 보신 분들은 대부분 아실 거예요. 우리가 먹는 일반 음식, 물질 말입니다. 이 음식, 물질로 된 음식, 이 음식을 많이 먹고 한번 주무셔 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나나. 개꿈을 꾸게 됩니다. 여러분 온갖 꿈에 시달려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꿈을 꿀 때와 인간의 만들어 놓은 이 물질의 음식을 먹고 꿈을 꾸는 건 하늘과 땅입니다. 한번 저는 그런 체험을 할 수 없어요 했던 분, 오늘 밤에 가서 배가 그냥 만족할 만큼 한번 드시고 주무셔 보세요. 온갖 꿈을 다 꾸게 될 겁니다. 육신의 만족함의 꿈. 반대로 정말 배가 부르도록 심령이 가득 차오르도록 말씀을 많이 먹으시고 주무셔 보세요. 꿈을 꾸게 될 겁니다. 꾸어보지 못한 꿈을 꾸게 되고 그 꿈을 이루는 여러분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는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요, 꿈을 통하여 실제 자다가 꿈을 통하여 꿈을 이룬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을 먹고 주무시는 여러분 되십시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